빌립보 교회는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빌립보 교회는 서로를 인정하는 교회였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바울은 편지를 보낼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은, 이 표현을 꼭 넣습니다. 그 당시의 성도들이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그 말밖에 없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그 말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바울의 사도됨을 인정했거든요. 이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너희가 내 마음의 기쁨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빌립보 교회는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었을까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빌립보 교회는 어떤 교회였느냐? 사명으로 하나 된 교회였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의 구성원이 어떻게 됩니까? 루디아, 아시아 사람이었어요. 귀신 들린 여자, 헬라 사람이었어요. 간수들과 그의 가족들, 로마 사람들이었어요. 다양한 군상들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떤 일에? 예수 복음 전하는 일에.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가 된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었을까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분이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빌립보 교회가 한 게 아니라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는 주님이 하셨다고 믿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여전히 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나를 드러내고 싶어요. 인정받고 싶어해요. 왜요? 죄인이니까요. 내가 하는 순간 죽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도 흠이 정말로 많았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 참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흠이 보이겠지만 늘 좋은 것을 더 많이 말씀해 주신다는 거. 빌립보 교회 하나님을 참 기쁘게 했대요. 너희가 서로를 인정해 주는구나. 너희가 복음의 사명으로 하나가 되었구나. 너희가 오직 주님이 하셨습니다라고만 믿고 있구나. 너희가 나의 기쁨이다. 하나님, 그런 교회 되게 하옵소서. 나 그런 성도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 그런 가정 되게 하옵소서.